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버추얼 프로토콜입니다. 우선 제가 버추얼프로토콜 말씀을 드리면 지금 상승 이후에 하락이 나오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심리적으로 흔들리고 계신 것 같고요. 우선 관련해서 굉장히 중요한 정보를 들고 왔습니다. 어, 모두에게 도움이 될 만한 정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봐주시는 분들 어, 제가 전부 다 공유해 드릴 거고요. 자, 일단 최근 들어서 이 버추얼프로토콜 관련 문의를 굉장히 많이 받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 주시는 분들 제가 드린 정보 받고 어, 수익 보신 분들 워낙에 많다 보니까 이번에 많은 분들이 기대를 하고 계신 것 같고요. 사실 이제 코인 정보라는 게 정말 별게 없는 게 어, 결국에는 다 세력 정보인 거 여러분들도 아실 거라고 어, 생각을 합니다. 어, 현재 버추얼프로토콜 정말 다양한 이슈들과 뉴스들이 나오고 있지만 어, 사실 이러한 이슈와 차트들보다는 세력들이 어디서 가격 상승을 시키고 또 얼만큼 하락을 만들 건지가 이 수익을 내는 데 있어서 훨씬 더 중요한 포인트에 있다라는 겁니다. 어, 제가 많이 답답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 해당 정보 정말 어렵게 구해왔고요. 어, 먼저 확인을 좀 해봤는데 버추얼프로토콜 아직까지 시장에 밝혀지지 않은 어, 굉장히 다양하고 강력한 호재가 하나 남아 있습니다. 어, 정말 이게 맞나 싶을 정도로 개미들이 접하기 힘든 정보가 여기 들어가 있고요. 어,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얘기는 이 정보들로 인해서 역대급 강세장으로 다시 한번 충분히 전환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이번 기회에 정말 세력들 등에 제대로 업혀서 큰 수익을 노릴 수 있는 역대급 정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어, 저도 이거 영상에서 시원하게 전부 다 오픈을 하고 싶지만 어, 여기에 세력들 목표가부터 매집 구간까지 전부 다 나와 있고 가장 중요한 건 엠바고가 걸려있는 정보다 보니까 어, 굉장히 조심스러운 상황입니다. 그래도 이번만큼은 여러분들이 큰 수익을 어, 좀 챙겨 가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해당 정보 제가 전부 다 무료로 공유해 드리고 있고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칠이구이 팔공이공 문자로 버추얼 세 글자 남겨놓으시면 어, 여러분들 제가 절대로 금전 요구 없이 전부 다 무료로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시면 이제 제가 이십사 시간 상관없이 해당 자료 바로 받아보실 수 있게끔 세팅을 좀 해놨으니까요. 나중에 이거 주가가 펌핑되고 나서 그때 가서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어, 그때 문자 주시기보다는 제가 지금 바로 보내드릴 테니까 해당 정보 여러분들 확인하시면 어, 불안하시고 답답하신 마음들 많이 안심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여러분들 더 이상 이 차트를 보면서 끊겨 있는 개미식 매매는 그만하시고요. 저한테 딱 오 초만 시간 내셔서 어, 선착순 한정으로 제공해드리는 이거 자료 받아보시면 어, 남들보다 여러분들 빠르게 받아가시고 어, 더 높은 수익 꼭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버추얼 딱 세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되고요. 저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소식 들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